사무엘하 17장입니다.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12,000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그가 권하고 힘이 빠졌을 때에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음이라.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이다 하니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하니라. 다윗은 이제 아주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여져 있습니다. 군사도 제대로 정비하지 못하고 급히 피난을 가는 바람에 함께하는 군사들이 있긴 있었지만 제대로 된 군대를 갖출 수도 없는 그런 절박한 상황입니다. 이거를 아히도벨은 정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첫 번째는 왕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후궁들을 취하여 이제 정식으로 압살롬이 왕이 된 것처럼 그렇게 왕권의 이러한 부분들을 강화시키는 전략을 하나 제시했고요. 또 하나는 이제 다윗을 잡기 위해서 지금 다윗이 지쳐있고 군대도 제대로 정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12,000명을 최종의 군대를 구별을 해서 신속히 다윗을 쫓아가게 되면 다윗을 전멸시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놀라운 전략을 제시합니다. 만약 여기서 아히도벨의 이러한 조언이 압살롬에게 받아들여졌다라면 제대로 군사를 준비하지 못한 다윗은 바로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이런 아주 심각한 위기에 이러한 또 상황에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히도벨은 앞서서도 그 아히도벨에게 베푸는 계략은 마치 하나님의 이러한 지혜와 방불할 정도로 굉장히 놀라운 전술 전략가로서 아주 탁월한 또 그러한 안목이 있었던 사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압살롬에게 붙었으니 더더욱 다윗은 이러한 또 위험에 처하는 또 이러한 절박함이 더 심해진 것이죠. 이렇게 다윗은 죽을 위기에 놓여져 있었을 때에 그럼 하나님은 이제 어떻게 다윗의 왕권을 보호해 주시고 다윗의 생명을 보호해 주시는가? 이제 여기에 이제 이 17장의 본문이 아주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사적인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의 위대함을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오히려 죽을 위기에 놓여져 있었던 다윗 왕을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면서 오히려 더 힘이 강성했던 압살롬과 결국 그 군대가 패하면서 이제 전쟁이 역전이 되는 아주 드라마틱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의 위대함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아히도벨의 그러한 조언만 들어도 바로 이제 다윗을 쫓아갈 수 있었는데 웬일인지 압살롬은 이 앞서서 다윗이 자신의 또 그러한 편인 후새를 보내었는데 그 후새의 조언도 듣고자 하면서 후새에게 이러한 군사적 전략을 한번 제시해봐라 라고 이렇게 건넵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인 것이죠. 후새의 의견까지 들어보려고 압살롬의 마음을 하나님이 움직이신 겁니다. 잠언서에 있는 것처럼 왕의 마음을 보의 물같이 움직이시는 그러한 마음대로 왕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소개합니다. 압살롬이 그 자신의 최측근인 아히도벨의 말에 뭔가 브레이크를 걸고 아직은 신뢰감이 완전히 형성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편에 있다가 돌아온 그러한 후새를 이렇게 또 믿고 그의 전략을 이렇게 들어보려고 하는 이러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후새는 다윗을 보호하기 위해서 지금 다윗이 가장 약점으로서 있는, 신속히 도망가다 보니까 군대를 제대로 편성하고 준비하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바로 이 부분을 후새도 가장 잘 알았기 때문에 다윗에게 시간을 벌어주기 위해서 오히려 반대 시간을 지연시키는, 그래서 다윗이 도망갈 수 있도록 또 군대를 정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시간을 벌어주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조언을 합니다. 7절에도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번에는 아히도벨이 베푼 계략이 좋지 아니하나이다 하고 또 후새가 말하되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라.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하고 지금 그가 어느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혹 무리 중에 몇이 먼저 엎드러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서 패함을 당하였다 할지라. 이제 첫 번째로 후새가 제시한 그러한 전략은요, 압살롬과 그 부하들의 두려움을 자극하는 그러한 전략을 씁니다. 아무리 다윗이 급히 도망가겠다 할지라도 다윗은 역전의 용사라는 거죠. 전쟁터에서 잔뼈가 굵고 평생을 전쟁을 치르면서 어마어마한 그러한 승리를 거두면서 이렇게 살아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다윗과 그 최측근들의 그러한 부하들은 어마어마한 전쟁의 힘과 능력을 갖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렇게 다윗이 지금 부족한 그러한 군대 전략을 좀 더 이렇게 많이 부풀리면서 다윗의 명성을 이용을 해서 결국 압살롬과 그 부하들에게 두려움을 주는 그런 방식으로 먼저 전략을 소개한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10절에 비록 그가 사자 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일지라도 낙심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아버지는 영웅이요 그의 추종자들도 용사인 줄 앎이니이다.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니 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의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그를 기습하기를 이슬이 땅에 내린같이 우리가 그의 위에 덮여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할 것이요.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었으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게 할 것이니이다. 아멘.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었더라. 이제 후새는 또 하나의 좋은 전략을 제시를 합니다. 이것은 압살롬의 거만함과 교만함을 정확하게 이렇게 끌어내서 또 자극하는 그런 방식으로 조언을 제시를 합니다. 지금 12,000명을 데리고 급히 쫓아갈 게 아니라 만약 그렇게 쫓아갔다가 혹시라도 일부라도 전쟁에 패하게 되면 또 금방 많은 용사들에게 그 패한 소식이 들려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낙심하게 되는 전쟁의 그러한 분위기가 바뀌게 되는 이런 심각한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지금 추적하는 걸 중단하고 이제 군대를 좀 더 많이 모아서 10만 명, 20만 명 이렇게 많이 모아가지고 온 이스라엘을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전부 다 모든 지파의 또 청년들을 불러서 군대로 조직하고 그리고 또 왕이 친히 전쟁에 앞서 나가라는 것이에요. 이것도 역시 승리는 분명히 확실하기 때문에 그 승리의 모든 영광을 압살롬이 가지시길 바랍니다. 압살롬의 그 허황됨과 교만함과 우월감과 이런 것들을 아주 절묘하게 끌어내면서 압살롬이 최고다, 압살롬이 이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부추기면서 결국 좀 더 군대를 더 많이 모을 때까지 기다려라. 이렇게 지금 어설피 공격했다가 오히려 역전당하게 되면 당신이 위험할 수 있다. 그래서 하나는 두려움을, 또 하나는 압살롬의 욕심과 그 거만함을, 그의 본성을 이용을 해서 그렇게 의시되는 그러한 압살롬을 그거를 드러내는 방식으로 이렇게 조언을 한 것입니다. 특별히 친히 전쟁에 나아가라라고 이렇게 또 이야기했던 이 조언은 결국 나중에 그대로 성취되면서 결국 압살롬이 전쟁에 나갔다 죽임을 당하게 되는 아주 또 놀라운 또 그러한 하나님의 섭리의 또 그러한 조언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밧줄로 온 이스라엘이 그렇게 끌어다가 그 성을 이렇게 강으로 묶어가지고 강으로 끌어다가 이렇게 버립시다. 이건 이제 하나의 과장법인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난 줄을 만들어 가지고 성을 꽁꽁 묶어가지고 잡아다가 그렇게 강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압살롬의 이러한 거만함과 우쭐댐을 더 부추기는 것이죠. 당신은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서 마치 성을 묶어가지고는 그렇게 체포할 수 있는 것처럼 압살롬의 거만한 우쭐대는 마음을 자극하면서 좀 더 기다렸다가 군대를 더 많이 모읍시다 라고 이제 이렇게 조언을 하니, 놀라운 역사는 그 신하들이 이 두 조언을, 아히도벨과 후새의 조언을 듣고 나서는 여태까지는 아히도벨이 하는 모든 조언들을 신하들이 다 순종하면서 따랐는데, 갑자기 이번 이 조언에서는 아히도벨보다는 후새의 이러한 그 조언이 그들의 마음속에 더 아주 그럴듯하게 들렸고, 그래서 왕에게 강력하게 후새의 조언이 더 좋다라고 강력하게 요청을 하게 되니까 압살롬도 자연스럽게 결국 후새의 의견을 따를 수밖에 없는 이러한 판단과 결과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의 교만함과 거만함과 우쭐댐을 이렇게 이용을 해서 또 그들의 악함 또 판단 속에서 다윗을 잡으려고 이렇게 계획했지만, 결국 이 계획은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 속에서 나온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본문은 소개합니다. 왜냐하면 다윗에게 피할 길을 시간을 더 지연시켜주고 결국 압살롬이 친히 전장에 나감으로 인해서 그 전쟁에서 압살롬이 결국 죽임을 당하는 이러한 결과를 맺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속에서 그래야 아히도벨의 좋은 계획을 막으시고 결국 하나님께서 압살롬을 죽음으로 형벌로 벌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명령이었다라고 이렇게 성경은 밝히면서 인간의 왕과 위정자들의 그런 어리석음과 무지함과 그들의 우쭐댐과 이런 모든 마음들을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결국 그들의 죄에 대해서 징벌을 받게 하고 하나님의 심판과 형벌을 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역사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왕과 신하와 온 또 인류의 역사에 각각의 사람들의 마음 하나하나까지 전부 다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로 인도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펼쳐 가신다라고 성경은 끊임없이 섭리의 위대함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지금 대한민국은 대통령이 없는 비상시국에 놓여져 있고 탄핵을 두 번씩이나 보수 대통령이 당하는 이런 엄청난 공격에 있고 또 진보 정부에 의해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으로 결국 교회의 예배의 자유와 전도의 자유와 이런 모든 자유들을 막는 악한 법을 만들려고 하는 교회를 아주 적대적으로 보는 이러한 진보 정부가 이제 선거를 통해서 대통령이 될 수도 있는 이러한 절박한 어려움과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한국 교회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게 되면 그 위정자의 어리석고 우쭐대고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그 자랑과 교만한 마음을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또 그를 따르는 많은 신하들의 백성들의 그런 마음들조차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렇게 움직여 주셔서 결국에는 그들이 교회를 핍박한 것에 대해서 더 무서운 형태로 벌을 받을 수 있도록 또 그렇게 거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성도들은 항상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 역사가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세밀하고 또 왕과 또 이런 권력자들의 그 생각과 판단과 마음 하나하나까지 지배하시고 또 백성들 전체의 마음이 또 이렇게 한쪽으로 움직여지도록 역사하시는 이러한 또 놀라운 권능을 섭리 역사 속에서 베푸시는 분임을 우리는 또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배워가는 겁니다. 15절 이에 후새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이르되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고 나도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으니 이제 너희는 빨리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전하기를 오늘 밤에 광야 나루터에서 자지 말고 아무쪼록 건너가소서 하라. 혹시 왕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몰사할까 하노라. 그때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사람이 볼까 두려워하여 감히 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에느로겔가에 머물고 어떤 여종은 그에게로 와서 말하고 그들은 가서 다윗 왕에게 알리더니 한 청년이 그들을 보고 압살롬에게 알린지라. 그 두 사람이 빨리 달려서 바후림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의 뜰에 있는 우물 속으로 내려가니 그 집 여인이 덮을 것을 가져다가 우물 아귀를 덮고 찌은 곡식을 그 위에 널매 전혀 알지 못하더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집에 와서 여인에게 묻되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어디 있느냐 하니 여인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시내를 건너가더라 하니 그들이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결국 이제 후새는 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신속히 다윗이 도망가도록 빨리 전하라라고, 강 이편에 머무르지 말고 빨리 더 멀리 도망가라라고 이렇게 조언을 해줍니다. 그러자 그의 자녀들이었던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이제 이 소식을 다윗에게 전하기 위해서 이제 신속히 움직여갑니다. 그런데 또 이제 여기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또 세밀하게 펼쳐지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18절에 한 청년이 그들을 보고 아주 은밀하게 몰래 숨어서 나갔는데 그게 발각이 된 겁니다. 아주 위험한 상황인 것이죠. 만약 여기서 발각이 된다면 후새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다 죽을 수도 있는 이러한 위기적 상황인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 때로는 위기와 고난과 또 절체절명의 이런 어려움들을 때로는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것들이 있으면 우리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은 그런 수단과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의 위대함과 또 세밀한 보살핌이, 우리 성도를 향한 그런 하나님의 세밀한 보살핌이 얼마나 깊고 크신 것인지를 가르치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가 이렇게 위기에 처해 봄으로 인해서 그 위기 속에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도우심을 더 많이 깨닫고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한 청년이 그 숨어서 가는 거를 발견한 겁니다. 그리고는 압살롬에게 보고를 한 겁니다. 그러니 이제 압살롬이 이것들을 봐라, 결국 반역을 행하려고 하는구나라고 하면서 군대를 보내서 두 사람을 잡으려고 추적을 합니다. 그러자 두 사람이 빨리 달려서 이제 바후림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간 겁니다. 이 바후림은 16장 5절에 보니까 시므이가 이렇게 살던 지역이었고, 다윗이 도망갈 때 아주 지역 사람들을 이용을 해서 다윗을 조롱하고 비난하고 저주했던 그런 위험한 지역입니다. 그런데 그런 위험한 지역에 다짜고짜 급하니까 빨리 숨어 들어간, 어떤 사람 집에 숨어 들어갔는데 하필이면 이제 그 뜰에 있는 우물 속으로 들어갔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만약 여기에 주로 이 사울 편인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결국 이 다윗을 싫어하고 미워해서 결국 압살롬 군대에게 다윗의 이러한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이 어디 숨었는지 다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다짜고짜 찾아가 들어간 집이 오히려 다윗을 더 소중하게 여기고 다윗을 사랑하는 그러한 집이었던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우연적으로 일어났겠습니까? 이건 우리 인간 편에서 보게 되면 정말 우연천히 찾아간 집이었지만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는 그들의 판단과 마음과 또 그들의 눈에 띄는 이런 모든 것, 환경 하나하나까지 전부 다 하나님이 세밀하게 보살펴 주셔서 이렇게 우연히 찾은 그 집이었지만 그 집 여인이 다윗을 사랑하고 다윗 편에 서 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을 신속히 우물에서 숨기고 덮을 걸 덮어놓고 그 위에 곡식을 널어놓고는 위장을 해놓은 겁니다. 그리고는 이제 군대가 찾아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군대도 조사하다가 이 집에 들어갔을 것이다라고 추적하고 쫓아온 겁니다. 얼마나 위험한 상황입니까? 결국 여기서 만약 잡히게 되면 다윗도 죽고 다 죽는 겁니다. 제사장들도 죽고 여기에 같이 가담했던 모든 사람들이 죽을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그들이 조금 전에 저 시내를 건너갔다, 빨리 쫓아가봐라 라고 이렇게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결국 뒤쫓아 가봤지만 아무도 없어서 찾지를 못해서 결국 돌아갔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놀라운 세밀한 그러한 결국 그 환경 하나하나까지 전부 다 준비하시고 도우셔서 다윗의 부하들이 안전하게 생명을 보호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기가 막히게 역사하시면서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기가 막힌 역사와 은혜들을 우리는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이런 여인의 거짓말은 마치 기생 라합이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보호해주는 그러한 거짓말 모습하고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어떨 때는 거짓말이 허용이 되어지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거짓말은 분명히 죄이지만 십계명은 원칙론이 있고 항상 또 특수론이 예외적인 특수한 경우에는 배려해주는 그러한 또 특수한 배려 법칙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1계명, 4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절박한 상황, 핍박을 받는 이런 상황에서 교회를 가야 할 때 결국 교회 간다라고 하게 되면 잡혀서 죽게 되고, 이러면 거짓말을 통해서라도 이렇게 교회에 참석해야 할 수밖에 없는, 군인이라든가 또 이런 사람들이 전쟁을 하다가 포로로 잡히면 자신의 그러한 비밀 임무를 모른다라고 부하들과 국가의 또 안위를 위해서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이렇게 생명을 보호하고 국가를 지키기 위한, 신앙을 지키기 위한 이러한 특수한 경우에는 거짓말이라는 부분이 어쩔 수 없이 허락이 되어지면서 십계명 중에 우선순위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둘 다 선택해야 되지만 특수한 경우에는 더 비중이 높은 앞의 계명을 선택하고 뒤의 계명은 이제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이제 십계명의 적용 원리가 나오는 것입니다. 거짓말하는 건 분명히 죄지만 우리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배려하시는 차원에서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이혼도 7계명도 이혼은 하나님이 원하는 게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이 자꾸 이혼하니까 여성과 아이들의 생명이 위험함에 빠지게 되고, 그래서 그들이 합법적으로 이혼을 통해서 재혼을 할 수 있도록 이혼 증서를 써주라라고 하는 이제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배려의 방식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을 위협에 빠졌을 때는 때로는 십계명의 일부분을 포기할 수 있도록 또 배려의 이러한 또 은혜와 역사들을 십계명을 적용할 때도 무조건 그냥 하나도 빠짐없이 예외 없이 그냥 무조건 밀어붙이게 되면 그건 율법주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외적 상황을 또 너무 많이 적용하게 되면 또 그건 상황윤리, 그때그때마다 그저 핑계를 대는 상황윤리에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십계명의 원칙을 분명히 세우고 아주 특수한 경우에 또 이렇게 배려를 해주는 그러한 적용 원리를 장로교는 갖고 있습니다.
21절 그들이 간 후에 두 사람이 우물에서 올라와서 다윗 왕에게 가서 다윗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일어나 빨리 물을 건너가소서. 아히도벨이 당신들을 해하려고 이러이러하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단을 건넜으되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더라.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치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음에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그래서 다윗의 부하들은 무사히 다윗에게 도착했고, 그래서 다윗이 머무르지 말고 빨리 더 멀리 도망가도록 조치를 취하면서 다윗의 생명이 안전하게 보존되도록 그렇게 결국 대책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이제 아히도벨은 전체적인 이 권력의 이 중심이 결국 다윗에게로 넘어갔다라는 것을 또 판단을 한 겁니다. 압살롬이 어리석게 후새의 말을 들어서 다윗을 잡을 시기를 놓쳤고, 그래서 다윗은 이제 더 멀리 도망가서 군대를 재편하고 또 다시 회복하게 되면 압살롬을 능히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전쟁의 위대한 군인이었기 때문에 이 시기를 놓쳐서 결국 다윗이 군대를 재조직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줬다라는 것을 나름대로 깨달았고, 결국 그렇게 되면 압살롬은 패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전쟁의 그런 판세를 명확하게 예측하고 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있다가는 결국 압살롬이 죽을 때 본인들도 같이 잡혀서 죽을 수 있겠구나라고 판단해서는 결국 왕궁을 떠나서 자기 고향으로 가가지고는 목매어 죽는 이러한 또 모습을 성경은 소개합니다. 그렇게 다윗을 공격하고 죽이려고 했던 최고의 전략가인 아히도벨이 이렇게 어처구니 없이 스스로 생을 마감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무서운 징계와 책망을 받는 것입니다. 그렇게 다윗을 함부로 여기고 다윗의 왕권을 무너뜨리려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했던 이러한 위정자, 그러한 또 국가 지도자들, 이렇게 처참하게 비참하게 결국 낙심하여 모든 이러한 용기와 마음을 잃어버리게 되고 결국 인생을 포기하는 단계까지 나아가면서 비참한 자살로 생을 마무리하는 결국 하나님의 심판과 책망을 받은 것입니다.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어지럽히고 조롱하고 교회를 공격하는 이러한 어떤 위정자도 지난 2000년 역사 속에 결코 그들의 생애가 제명에 그들이 죽지 못하고 편안하게 죽지 못하고 무시무시하게 자살로 죽는다든가 반란으로 공격을 당해 죽다든가 병에 걸려 죽다든가 이렇게 교회를 핍박했던 그 유명한 왕들은 그의 인생이 후반에 또 그의 인생 과정에 왕권을 빼앗기고 아주 처참하게 비참하게 죽는 이러한 교회 역사들을 우리는 수도 없이 보게 됩니다. 결국 아히도벨도 처참하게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것입니다. 지금도 이렇게 차별금지법을 통해서 교회를 없애려고 하는 이런 아주 악한 위정자들, 또 그들이 그 악한 법을 만들려고 끊임없이 이렇게 시도합니다. 이러한 악한 위정자들이 지금 기고만장해서 마치 교회를 다 죽일 수 있는 것처럼, 자기들이 그러한 권력과 정치를 다 쥐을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기고만장하지만 하나님은 한순간에 그들의 계획과 그들의 모든 권력을 깨뜨려 버릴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또 이렇게 용기를 주는 겁니다. 24절 이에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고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요단을 건너니라. 압살롬이 아마사로 요압을 대신하여 군 지휘관으로 삼으니라. 아마사는 이스라엘 사람 이드라라 하는 자의 아들이라. 이드라가 나하스의 딸 아비갈과 동침하여 그를 낳았으며 아비갈은 요압의 어머니 스루야의 동생이더라. 이에 이스라엘 무리와 압살롬이 길르앗 땅에 진친이라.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 암몬 족속에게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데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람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곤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결국 압살롬은 요압이라고 하는 최고의 장수가 없으니까 아마사를 대신해서 이제 군대를 재편하면서 다윗을 공격하려고 준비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하나님께서는 또 세 번째로 이렇게 도와주십니다. 앞서서 후새를 통해서 또 그리고 그의 소식 전하는 자들이 다윗에게까지 소식을 전할 수 있도록 보호하셨고, 또 이제 세 번째로는 급히 도망오다 보니까 굶주리고 먹을 것이 없어서 배고픔 속에 엄청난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럴 때에 암몬 족속에 속해 있던 이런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도 아니고 이스라엘과 늘 적대관계에 있었던 암몬 족속에 있는 이러한 사람들이 곡식들을 가지고 와서 다윗을 먹이는 이런 놀라운 또 하나님의 역사의 도움을 받습니다. 다윗과 특별히 그 시절의 암논 왕은 좋은 관계가 이렇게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일부 또 도와주는 그러한 또 형편 아래서. 하지만 암논 왕이 죽고 하눈이 왕이 되었을 때 하눈이 권력의 욕심이 들어서 다윗의 신하들을 조롱하고 그러면서 결국 다시 또 암몬과 적대관계에 놓여지는 그러한 이러한 상황들을 보았을 때 암논 족속에 속해 있는 이러한 몇몇 사람들이 용기를 내가지고 다윗을 도와주기 위하여 이렇게 엄청난 결단을 내리고 다윗에게 양식을 공급하는 이런 하나님의 또 역사도 우리는 또 깨닫게 되는 겁니다. 아주 절박한 상황 속에 그 어떤 도움도 받을 수 없는 이러한 우리 성도들의 형편 속에 놓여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또 다른 방식으로 기적적인 새로운 방식으로 우리 성도들을 보살피고 도와주시기 위해서 그 모든 역사를 또 인도하시고 펼쳐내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의 섭리를 의지하면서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